셋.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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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주 그냥. 야, 아주 그냥. 그 노쇠하셨네.
그래, 그 숨소리.
이유주하고 최은서는 뛰어와. 밥 먹으러 가는 것까지. 어?
어, 그래.
뛰어오라고.
그래? 우리 캠핑장에 있으면 되잖아. 응.
까불지 마.
어, 동탄질럿 찍는다. 아빠다! 아빠다!
곤드레, 예. 곤드레 기름, 참기름? 아니, 들기름이구나. 와우. 자, 애기들 잘 먹어.
네.
앞접시 갖다 드릴까요?
네. 우와, 닭냄새.
보통맛?
여기 뭐 보통맛 사야지. 다 같이 먹으려면. 챙겨봐.
저희 메밀닭강정 보통맛 하나 주세요. 엄마가 말하려고 했는데 승희가 엄마 말도 안 듣고 계속 징징거렸잖아. 우리 아빠랑 마트 갈 건데 마트 가서 엄마 초코 사줄게. 알았어?
내 초코 나 짜고 이거.
초코라도 똑같아, 초코 누나.
아니야.
해봐.
와. 오! 지금 저 누나들이 갖고 있죠. 내가 찾아서.
뭘?
와봐.
봉이가 찾아서 누나들이 잡았어?
어, 와봐. 엄마 와봐.
아니, 안 가봐도 될 것 같아. 누나 간대.
누나 와봐.
빨리 가. 그 절대 오지 마.
승유야. 승유야. 이 통로 지나면 다른 동물로 바꿔줘. 어? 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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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으아, 으아. 안 된다. 으아, 으아.
승희야, 엄마 거 줄게. 그거 누나 주고 와. 괜찮냐고 물어봐주고 해야지.
잠깐만.
자, 유주 하나 먹고 은서도 하나 먹고.
승효 빨리 와.
자, 맛있게 먹어.
이게 내 건데.
최승유 빨리 와, 일로 와. 밥 먹어.
아니, 찾으러.
싹 다 끝까지.
훈련하다 토하고. 요즘은 설탕 먹을 거야, 주식들 먹을 거야? 은서야, 뜯은 과자 다 먹은 다음에 딴 거 뜯자. 학교 옆에 남자애가 정신이 이렇게 되게 번쩍번쩍한 거야. 이렇게 턱이.
아니, 왜 유튜브를 찍으세요? 누나, 유주 누나 어딨죠? 몰라, 안으로 들어가서.
야, 먼저 끝에 잡아봐.
아, 승현아 하지 마.
승희야, 저기 뒤에 가서 해봐.
아, 뒤에 가서 해.
이제 일로 와, 일로.
아, 승현아 뒤에 가서 해.
아니야, 여기까지 안 왔어. 알았어? 왜? 안 무서워.
뭐야? 자, 마지막으로 텔레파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재명, 김문수. 하나, 둘, 셋.
김문수.
오케이. 내일 보자. 안녕해, 안녕.
바이.
숭구리당당 김문수.
아니, 정정당당.
아, 정정당당이야?
아니, 엄마 이따 잘 때 빗으래.
안녕.
은서야, 은서.
나도 프로는 먹을래.
라면 먹을 수 있어, 은서야? 매울 텐데.
리모컨 소리 좀 높여봐봐.
손.
어?
엄마 손. 아니, 물티슈에 닦았는데 간단하게 해. 빨리 갖다 줘. 갖다 주려고.
손 닦았는데 이렇게 해야 돼, 신발을 아주.
어, 맞아.
그 케첩 조금 뿌려줄까?
그쵸. 빨리 붙여가지고 줘.
이걸 잡아야 엄마가 손이 있어서 해줄 수 있지.
자, 맛있게 먹어, 봉아. 한 입 먹어봐.
이거를 치킨 수박, 치킨 수박.
아이, 재미없어. 빨리 먹자.
로아 꽃이 피었습니다. 1, 2, 3, 4, 5. 오케이. 화장실 꽃이 피었습니다. 1, 2, 3, 4, 5. 고양이 꽃이 피었습니다. 1, 2, 3.
야, 너 이리 와. 왜 너는? 야, 최승혁 여기서 뭐해? 누나들 형들 노는데. 그 봉봉이도 같이 놀고 싶어? 어?
아니, 빨리 해! 야! 나는 돼지설.
그거 재밌어?
밀어줘.
밀어줘? 해머. 봉봉아, 근데 너는 왜 자꾸 딴 집에서 놀아? 응?
나요 문제겠죠.
네가 노는 건데 네가 모르면 어떡해?
근데 밥이 찰기가 없는 밥이야.
은서야, 맛있게 먹어. 그 유주도 다 먹고. 점심이야. 오, 고등어.
이렇게 돌리자.
이 고등어는 어느 집 거예요?
저희 집 건데.
아, 그래요?
전에 오신 분이 아니요, 두고 가셔서.
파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저 스태프분들 좀 오셔가지고 드시고 싶죠.
네, 맛있겠네요.
알짱알짱거리면 이렇게 조금 주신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와, 좋다.
좋네. 화장실만 좀 있었어도 당일치기도 되겠다. 좋네.
내가 갈게. 어디? 올챙이.
삼겹살 이거 가져와서
나도 있죠.
주의받아.
가능할까?
주의받아.
은서야 여기 재밌어?
승유가 올챙이 잡았어요.
오,
승유가 한 마리 잡았어.
봉봉아 여기 재밌으면 소리 질러.
왜? 아빠 올챙이가 좀 깊은 데 있는 것 같아. 아빠. 아빠 나 올챙이 보고 와요.
하늘의 별을 따고. 은서 몇 마리 잡았어?
나 몰라. 근데 내가 제일 많이 잡았어.
쟤 다리 나왔다 쟤는.
어디?
봐봐, 일로 갖고 와봐봐.
자세히 보라고.
어이, 진짜 많이 잡았다. 아이, 징그러.
넘어지려고 그러냐?
봉아, 여기 계곡 오니까 재밌어? 어떻게 재밌어?
왜 그러는 거야? 앉아있는데.
너 꿈은 뭐야?
근데 너 왜 엉덩이 젖었냐?
나중에 뭐
아빠 그거 줘봐.
뭐?
그거.
고프로? 배터리 별로 없는데? 잘 찍어, 대신.
미안해. 응.
자, 방생시켜줄 차례. 자, 올챙이야 잘가 해줘.
올챙이야 잘 가. 올챙이야 잘 뿌려줘. 잘 가.
오, 금세 없어졌어. 이게 되게 빨라 얘네들. 초왕 스피드. 잘가 그래.
이거 요리해 먹자 어때? 아니야.
자, 우리 어린이들 신발 벗기고 움직이지 마세요. 그 자리에 있으면 우리 1대1을 가르쳐 살짝 밖에 나오시면 됩니다. 자, 준비됐어요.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1등 나이키인가요? 나이키, 나이키. 자, 1등 이리 나오세요. 1위 나오세요. 선물. 자, 하나, 둘, 셋.
은서야, 이거 뭐.
크로스 하는 거, 아, 누구죠? 자, 연습입니다. 자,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그 앞에 있는 거.
무지.
<laughs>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그 은서야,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어.
남자아이들만.
더 잘 싸, 더 잘 싸.
남자아이들만.
세승이는 전혀 기대감이 없는데.
자, 남자아이들. 자, 남자아이들도 연습 한번 할까? 그래. 자, 하나, 둘, 셋.
<laughs>
오, 미다. 자, 연습입니다. 연습. 자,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 자, 준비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자, 공동 갈까요? 공동으로 갈게요, 그냥.
아니 뭐 우리가 그렇지 뭐. 어? 괜찮아. 가자.
다시 다시 던지러 갈게요.
더 잘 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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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오, 대박, 대박. 이게 되네. 와.
발로 던지는 손으로 던지는.
이게. 아, 진짜. 얘는 뭐. 아이, 너는 그냥 확 던져버리냐, 왜. 아. 세상에.
크록스 드릴게요.
와. 승유야, 너 왜 거기 혼자 있어? 너 아빠가 누나한테 들었는데 너 저기 있는 언니한테 혼났다며. 맞아? 그래서 여기서 혼자서 저 언니들 노는 거 보고 있는 거야? 아빠 봐봐. 어떻게 혼났는데? 언니한테 어떻게 혼났는데? 아빠 봐봐. 콩아. 말하기 싫어?
봉봉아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 일로 와. 봉봉아, 아빠가 안아줄게. 그 누나들 너무 노는 거 부러워하지 말고 아빠가 안아줄게. 어, 알겠지? 봉봉아 알겠지? 일로 아빠 안아, 봉봉.
안 된다고!
어디서?
안 된다고!
알았어, 아빠가 잡아서 뺄 거야.
아니, 난 못 만져, 고양이.
야, 할켜. 얘가 제일 무서운 거야.
아, 근데 고양이를 나오게 하려면 먹을 걸로 유인을 해야지.
났다, 났다, 났다.
네, 나왔어.
아이, 저 새끼 저거. 야, 가.
그렇지!
아이, 진짜 싫어, 씨.
받아놔, 그래,
자, 여기서 뭐하니?
놀고 아니, 왜 갑자기 유튜브를 찍으세요? 몰라! 아, 동탄질럿 구독했다고요! 아, 구독했어요, 진짜. 누구예요, 누구예요? 유튜버야? 진짜요? 네?
너 서울에서 왔다 그랬지?
예? 뭔 소리야? 저 서울에서 아, 구라까지 마. 나 서울이야. 아, 구라까지 마.
구라, 그런 소리 너 엄마하고 아빠한테 이른다. 너 구라, 너 이럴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봉봉아, 아빠가 해준 콘치즈 맛이 어때? 어?
거기 있어. 이모 거 저기.
더 먹는다고?
이모 저기 있는 거 너 먹어.
없는데?
그 종이컵에 있는 거 이모 거 먹으래.
<laughs> 어딨어? 빨리 먹어, 너.
형아, 안녕.
야, 봉봉아, 진짜 아빠가 해주고 다 맛있지?
형아 몇 살이야?
어? 맞지? 야, 진짜 아빠가 해주고 다 맛있지?
8살? 와, 완전 형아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